네, 지금 쿠팡 관련 테마주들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잘 먹고 있죠. 백 퍼센트짜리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쿠팡 관련된 종목들이 어느 정도까지 현재 넓어졌냐면은, 어, 서울식품, 쿠팡의 식료품 납품한다고 올랐어요. 식료품 납품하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상장하는 회사로 이렇게 올라버렸고, 다날도 마찬가지죠. 결제 플랫폼, 이커머스, 어, 인터넷 결제 플랫폼 지원 안 하는 회사가 없지만 또 상장된 회사로 엮어서 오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찾아야죠. 가장 상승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로. 상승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이 뭐냐? 어, 세틀뱅크입니다. 세틀뱅크 같은 경우에는 쿠팡 관련 테마주로 아직 엮이지 않았어요. 지금 엮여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 충분히 매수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쿠팡 관련 테마주들의 재료가 강력하게 나왔었죠. 쿠팡의 유일한 단점이 영업 적자예요. 지금, 어, 영업 적자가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어, 손정의의 개인 뭐 사비가 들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사비로 충족을 하면서 사업을 확장시켰는데, 이번엔 뉴욕, 어, 거래소에 상장 이제 거의 확정이죠. 아이피오를 진행하면서 관련 테마주들의 초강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또 이 적자폭을 메꾸기 위해서 일조 천억 정도의 자금을, 어, 조달하겠다. 은행권에서 이 무보증으로 조달하겠다고 오늘 뉴스도 발-, 나면서 관련 테마주들의 정말 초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쿠팡 오늘 동방이 이제 대장주인데 거래정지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군 업종들이 뭐 케이지티씨라든가 케이엠에이치 그리고 뭐 서울식품 이런 종목들의 강세가 나오고 있고, 다날은 상한가를 갔죠. 지금 다날은 상한가, 그리고 세틀뱅크 또한, 어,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브이아이를 노리고 있는 종목인데, 어, 제 생각에는 삼월달까지 쿠팡 관련 테마주도 이슈 굉장히 강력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관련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관된 업종들이 뉴욕 증시거래 상장, 그 상장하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시에 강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세틀뱅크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삼월달까지 쥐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테마주 여건 종목들의 단기적인 재료 소멸을 우려할 수 있겠지만은 워낙 그 재료가 크고, 어, 정말 제 생각에는 상장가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어, 기대 심리를 가지고 보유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이 됩니다. 제가 동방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어, 만 오천 원 백오십 퍼센트 수익으로 잡혀들은, 잡아들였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만 오천 원 이상 갈 수 있는지 살펴보시기 좋을 것 같고, 그 외 종목들도 지금 백 퍼센트 이상 수익권 보유하고 있는데, 오늘, 어, 세틀뱅크 새롭게 좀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서, 어, 어느 정도 상승폭 나와줄 수 있는지, 다날처럼 한 방에 상한가 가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뭐 다날 같은 경우가 신호를 줬죠. 거래량을 통해서. 어, 세틀뱅크 같은 경우도 오늘 단발적으로 거래량 한번 보여준다면은 추가적으로 뉴스 이슈에 의해서 강한 상승 좀 기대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결제 플랫폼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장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 그러니까 원래는 대장주만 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우리가 대장주는 가지고 있으니까 오히려 가장 후발주, 가장, 어, 상승이 나오지 않는 업종으로 포트폴리오 한번 모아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세틀뱅크, 어, 저는 지금 그냥 바닥 구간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목표가 자체는 지속적으로, 어, 체크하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